선서를 해야만 그 증인의 말, 증언이 증거가 됩니다. 선서를 하지 않고 그냥 하는 말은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이 이제 선서를 하고 말을 진실대로 안 하고, 즉 기억나는 대로 안 하고 기억과 달리 거짓말했다, 거짓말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아니 윤석열이가 뭐 훌륭한 어떤 그런 의도로 어떤 어 저 국무회의를 했다라든가 단전단수를 지시한 적이 없다라든가, 예, 기억에 반하는 그런 허위의 어, 진술을 하면 무슨 죄죠? 위증죄잖아요. 위증죄. 위증죄는 그 처벌이 셉니다. 예, 그래서 선서를 하고 이제 증인으로서의 법적인 자격이 갖추어지고, 그런데 이제 그 거짓말하면 위증죄로 처벌받는 게 크기 때문에 나는 아예 선서를 하지 않겠다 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선서를 하지 않으면 그러면 누구나 뭐 와가지고 선서 안 하면 되겠네. 예, 그래서 형사소송법은 모든 국민들은 법정에 증인으로 오게 되면 선서를 해야 한다, 이렇게 의무로 돼 있습니다. 근데 하지 않으면 이번에 이상민처럼 굳이 난 안 하겠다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이진관 재판장도 그랬잖아요. 선서를 안 하겠다는 사람은 처음 봤다. 네, 선서를 하지 않으면 그 제재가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할 수 있다. 그래서 오십만 원 과태료를 때렸잖아요. 예, 이제 그런 제재가 붙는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뭐 법치국가니까 또 이제 오십만 원 제재가 또, 어, 합법적이고 적정한 거냐, 또 거기에 대해서 재판을 할 수 있도록 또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법에는 그것이 어, 적정하냐, 즉시 항고를 통해서 어, 재판을 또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이상민 전 장관이 또 즉시 항고를 했다. 이렇게 언론 기사가 어, 나왔군요. 그러니까 선서를 하지 않겠다라고 할 때 그것이 정당한 사유가 있느냐, 이걸 이제 재판하는 거죠. 정당한 사유가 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자기가 증언해야 되는 내용이 자신의 범죄 사실, 자신이 재판받고 있는 것과 관련되는 사실, 그것은 자기 스스로 어, 자백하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예, 그런 건 어, 증언을, 선서를 거부할 수 있다. 뭐, 또 뭐 자신의 부모와 관련되는 사실, 그런 거는 뭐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것이죠. 이제 그런 걸 이제 즉시 항고를 통해서 나는 오십만 원 못 내겠다, 이제 이런 거 할 수 있다, 이거죠. 이제 이상민 씨가 전직 판사니까, 아, 그냥 어, 법 기술 그 짜잔한, 네, 그냥 정정당당하게 그냥 선서하고, 어, 이 중요한 그런 내란 사건에 대해서 본인이 국무위원으로서 뭔가 국민들 앞에서 어, 진실을 밝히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건데 무슨 구질구질하게, 네.